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11월 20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함께 찬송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가 없어도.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 74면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0절 말씀, 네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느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아멘. 이 새벽도 주님께서 힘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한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단 한 명의 수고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안의 지체가 유연하고 유동적으로 건강함을 유지해 나아갈 때, 함께 나아갈 때 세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도 그 안에 교역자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한 교역자의 타락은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미리 돌보고 섬기고 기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영적 리더가 가지는 권위에 대한 시비의 말씀입니다. 27절을 보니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거니실 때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 성전에 들어가면 일반인들이 걸어다니는 범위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이 걸어다니는 범위가 있고 이방인들의 범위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전에서 마음껏 걸어다니셨습니다. 범위를 완전히 무시하고 자유롭게 걸어 다니셨습니다.
우리도 만일 평일에 누군가 정해져 있지 않는 교회의 곳곳을 서성인다면 확실히 눈에 띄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전에 이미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와 난리를 피셨는데 그 난리를 피운 사람이 성전에 들어와 구역을 무시하고 돌아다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교역자실 들어갔다가 교육관 들어갔다가 본당 가서 강대상 위에 올라가려고 두리번하고 있는 것이에요. 대번 눈에 띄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소리친 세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 소위 성전 실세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에 예수님의 행동이 보기 안 좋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28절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두 가지 질문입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그리고 이 권위를 누가 주었느냐? 이 권위에 대하여 오늘 말씀은 성경적인 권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성경에서 권위, 권세를 말할 때는 두 가지 차원에서 언급합니다. 첫째는 두나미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여기에서 두나미스, 권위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엑수시아, 수직적인 관계에서 오는 힘, 자격을 의미합니다. 이 권세를 누가 주었느냐? 누가 주었느냐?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여기에서 써있는 권위는 엑수시아입니다. 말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수직적인 관계에서 발생되는 권위를 뜻합니다. 그러면 성전 실세들이 왜 하필 이 엑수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썼을까요? 마가복음을 쭉 나누면서 성전 안에 많은 장사꾼들이 있었다고 미리 나누었습니다. 돈 매매하는 자들, 환전하는 자들, 재물 파는 자들, 원래 그들은 성전 밖에 있었는데 말씀을 보니 그 성전 밖에서 장사하는 장사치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장사하고 있는 사람들이 사실 전부 다 서기관, 장로, 대제사장들의 혈육입니다. 그들에게 자기의 엑수시아를 준 것입니다. 이 매점은 너가 해. 이 카페는 너가 해.
제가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부대 안에 PX가 있었는데 이 PX의 상권이 대박입니다. PX는 독점이고 손님이 끊이지 않습니다. 안 보내줘서 못 가지 매일 물건이 동일합니다. 보통 대형교회 가면 커피숍, 서점, 문화공간 다 꾸며놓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생길 때 공정한 준비가 없으면 폐단과 편애가 가득합니다. 편의를 위해 만들었는데 편애가 가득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것이 없으니 말씀드리기에 자유로운데 성전 실세들에게, 피부치에게 교회가 결정해서 권한을 주었던 것입니다. 누가 너에게 권위를 줬느냐? 대제사장의 질문 자체가 혈육을 바탕으로 한 질문입니다. 이 권세 엑수시아를 누가 주었느냐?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 예수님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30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이것이 무슨 말씀일까요? 전래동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네에 어떤 부자 영감이 돈을 많이 가지고 사람들을 놀립니다. 이 부자 영감은 돈 보따리를 가지고 와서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 내가 세 가지 질문을 할 텐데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 보따리를 다 주겠다. 첫 번째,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뜨겠나 서쪽에서 뜨겠나? 너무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도 너무 쉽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 다들 틀릴 수밖에 없는 질문을 합니다. 엉거주춤한 자세에 서서는 내가 앉을 것 같은가 설 것 같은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누구도 이 돈 보따리를 못 뺏었습니다. 그 재미에 맨날 마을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그때 한술 더 뜨는 고수가 등장합니다. 부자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 부자와 대면하여 이 사람에게 부자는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길거리에서 이러지 말고 영감님 집으로 갑시다 라고 하면서 마당에 앉아서 같은 질문을 답하고 있는데 마지막 질문을 하기 전에 이 사람이 부자의 돈보따리를 뺏었습니다. 갑자기 놀란 부자가 뭐하는 건가? 빨리 돈보따리를 주게 하니까 잠깐만요 하더니 문틈에 발을 끼고선 이렇게 부자에게 묻습니다. 제가 나갈 것 같습니까? 안 나갈 것 같습니까? 대답을 못하고 우물쭈물한 사이에 돈 가지고 튀었다는 우스꽝스러운 이야기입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 대한 질문을 도리어 돌려주는 예수님의 모습과 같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마치고 오늘의 기도의 제목을 찾겠습니다. 곤란할 때 이렇게 하라, 우스꽝스러운 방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본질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권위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의 참된 권위는 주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권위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권위이기를 소망합니다. 그 외에 우리 모두는 다 발을 닦아주는 종이 되어야 합니다. 기꺼이 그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리더들이 종이 되어지는, 하나님 앞에서 순종을 행하는 겸손한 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권위의 주인 되시는 공의의 하나님, 사람의 시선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권위에만 순종하게 하시고 무엇이 주님의 뜻인지 바르게 분별하며 담대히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감사함으로 간구함으로 귀한 예물 소망을 담아 1000번째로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되 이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현장 가운데 주의 응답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마음의 소망을 담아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특별히 합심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에 명확하게 응답하시어 선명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교회를 통한 기도의 제목을 나눕니다. 기도의 제목을 나눌 때 아멘으로 화답하시겠습니다. 항상 감사, 범사에 감사함으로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게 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마친 자녀들이 주의 은혜를 바라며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사랑 가족축제에 참여한 한 영혼의 믿음이 뿌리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와 말씀으로 더욱더 견고히 세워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 기도합니다. 눈앞에 사람을 이기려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두시고 모든 판단과 행동이 주님의 뜻에 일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날이 추워졌습니다. 환우들과 집에서 가료 중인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에 새 힘과 평안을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를 목양하시는 앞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리더들을 위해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붙잡고 주님의 이름 크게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